오늘은 우크라이나의 대통령 볼로디미르 젤렌스키의 인생 이야기입니다. 이천십삼 년 말 우크라이나에서는 대규모 시위가 벌어졌었죠. 원인은 빅토르 야누코비치 대통령의 계속되는 친러 행보 때문이었습니다. 시민들의 분노에 우크라이나 정부는 강경하게 대응했고 그 결과 시위는 유혈 사태까지 일어나게 되었죠. 바로 유로마이단 혁명이라고 부르게 된 사건입니다. 이 사건으로 빅토르 야누코비치는 축출되었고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다시 잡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개입하기 시작했죠. 우크라이나에게 있어 이천십사 년은 혼돈 그 자체였습니다. 러시아의 개입으로 시작된 크림 위기와 친러 세력과 우크라이나 정부군 간의 돈바스 전쟁도 발발했죠. 말만 들어봐도 국가가 제대로 돌아갈 수 없어 보입니다. 혼란한 상황 속에서 드라마로 인기를 얻은 코미디언 겸 배우 한 명이 정계에 입문합니다. 이 사람이 오늘의 주인공이자 현재 우크라이나의 대통령 볼로디미르 젤렌스키죠. 젤렌스키는 코미디언을 하다가 대통령이 된 인물로 동유럽의 분쟁과 부패를 없애겠다는 공약으로 지지를 끌어냈습니다. 하지만 최근 러시아 침공이 코앞으로 다가왔을 때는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위기 앞에서 서툰 모습을 보여주며 실망감을 안기기도 했죠. 안심하라는 정부의 말과는 다르게 전쟁이 발발하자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거대한 두려움과 함께 정부에 대한 신뢰를 잃었습니다. 모두가 단합을 해도 이기기 힘든 적을 두고 분열한 것이죠. 누군가는 민심을 다시 하나로 모아야만 했습니다. 젤렌스키는 비록 위기 앞에서는 우왕좌왕했지만 전쟁이 났을 때 책임감 있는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죠. 내게 필요한 것은 차가 아니라 탄약이라는 젤렌스키의 말은 올해 최고의 명언으로 꼽히지 않을까 싶네요. 평가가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은 능력이 불안정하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다른 의미로 봤을 때는 인물이 입체적이라는 뜻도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입체적인 대통령 젤렌스키의 이야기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젤렌스키는 천구백칠십팔 년 소비에트 연방 소속의 우크라이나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렸을 때는 아버지의 근무지 문제로 몽골에서 생활을 하다가 어머니의 건강 문제 때문에 우크라이나로 돌아왔죠. 공학자 부모님을 둔 젤렌스키는 양질의 교육을 받으며 키예프 국립경제대학에 입학했고 경제학 학사와 법학 석사까지 땄습니다. 법조인이 되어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었겠지만 젤렌스키에게는 다른 꿈이 있었죠. 바로 코미디언입니다. 공부를 할 당시부터 젤렌스키는 연극과 코미디를 병행하고 있었죠. 천구백구십칠 년 젤렌스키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과는 전혀 다른 노선에서 새로운 도전을 합니다. 코미디 경연 프로그램에 출연한 것이죠. 공부뿐만 아니라 코미디에도 재능이 있었던 젤렌스키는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일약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활발한 방송활동을 이어가면서 꾸준히 인지도를 쌓던 젤렌스키는 이천십이 년에 우크라이나 방송국인 원 플러스 원과 계약하죠. 엄청난 재력을 갖춘 원 플러스 원의 계약과 함께 젤렌스키는 이전과는 비교하기 힘들 정도로 방송과 영화에 자주 얼굴을 비췄습니다. 출연작들 사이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아무래도 이천십오 년부터 방영을 시작했던 인민의 종이겠죠.
인민의 종은 젤렌스키가 제작에도 참여한 시트콤으로 우크라이나의 국민 시트콤이라 불릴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받았습니다. 시트콤의 인기에 힘입어 젤렌스키도 국민 코미디언으로 부상했는데 이때 맡은 역할이 대통령이었죠. 뭐 우연의 일치인지 아니면 실제로 본인이 대통령 자리를 갈망했던 것인지는 몰라도 이때까지만 해도 젤렌스키는 잘나가는 코미디언에 불과했습니다. 코미디에서 정치 풍자를 하기는 했어도 실질적인 연관은 없었죠. 심지어 진짜 대통령을 할 생각이 있느냐는 질문에도 그럴 마음이 전혀 없다고 여러 번 못을 박았습니다. 드라마는 드라마일 뿐이지 현실이 되지는 않을 것이라고 말했죠. 하지만 이천십칠 년부터 정치적인 행보를 조금씩 이어가던 젤렌스키는 이천십팔 년에 이르자 시트콤 출연진들과 함께 정당을 설립하며 본격적인 정치 활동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이천십구 년 새해가 밝았을 때부터는 대선에 참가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죠. 그저 대선 의사만 밝혔을 뿐인데 젤렌스키의 지지율은 말도 안 되게 높았습니다. 젤렌스키의 지지율이 높았던 이유는 유명한 코미디언이라서가 아니라 지금까지 출마했던 후보들이나 대통령들이 하지 못한 말을 했기 때문이었죠. 젤렌스키는 크림반도 문제를 비롯한 분쟁과 부정부패를 없애겠다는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그저 말뿐이었지만 우크라이나 국민들에게는 적잖은 충격을 선물했죠. 이 말은 곧 우리는 이제 러시아의 눈치를 보지 않을 것이며 친러 성향의 기득권층을 배척하겠다는 의미였으니 말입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모두가 젤렌스키를 좋게 봐주지는 않았죠. 젤렌스키를 둘러싼 의혹들도 등장했습니다. 가장 먼저 논란이 되었던 것은 일개 코미디언이 무슨 돈으로 선거 비용을 마련할 수 있었냐는 것이었죠. 대부분은 젤렌스키가 계약한 원 플러스 원이 투자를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정경유착을 철폐하고 기득권만 배불리지 않겠다고 공약한 후보가 이미 기업과 유착관계에 있다는 사실은 당연히 논란이 되었죠. 문제가 된 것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원 플러스 원 방송국의 소유자인 콜로모이스키와 당시 우크라이나 대통령이었던 포로셴코의 사이는 매우 안 좋기로 유명하죠. 어느 정도냐면 포로셴코 때문에 콜로모이스키는 이스라엘에서 망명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점으로 예측을 해보면 콜로모이스키가 젤렌스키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서 포로셴코를 밀어내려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었죠. 뭐 예측하는 방향이 달랐을 뿐이지 두 가지의 의혹 모두 원 플러스 원의 소유자에게 젤렌스키가 조종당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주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의혹들에도 불구하고 젤렌스키의 지지율은 하늘을 찔렀죠. 여태까지 우크라이나 지도자들은 정책 실패만 반복해왔습니다. 정권이 교체되어도 사실상 그놈이 그놈이었죠. 이런 상황 속에서 새로운 얼굴의 등장은 우크라이나 시민들에게 너무 반가운 소식이었습니다. 심지어 반러시아적인 성향까지 보여줬으니 국민들은 젤렌스키를 싫어할 수가 없었죠. 코미디언이었던 만큼 쇼맨십도 연설도 좋았고요. 젤렌스키는 여론조사만 했다 하면 일 위를 차지했고 일 차 투표 역시도 손쉽게 승리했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젤렌스키와 포로셴코의 지지율이 막상막하일 것이라 생각했죠. 인기는 좋으나 한 나라의 대통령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래도 포로셴코에게 투표할 것이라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결과는 젤렌스키가 압도적인 득표 차이로 포로셴코를 꺾고 당선되었죠. 사십 대 코미디언 출신 대통령은 이렇게 탄생했습니다. 취임식에 들어선 젤렌스키는 이런 말을 남겼죠. 나는 평생을 국민들에게 웃음을 주기 위해 살아왔습니다. 그것이 저의 사명이었죠. 지금부터는 국민들이 최소한 울지 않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근사한 연설이네요. 하지만 젤렌스키의 생각과는 달리 우크라이나 정계는 겉으로 보던 것보다 더 썩어 있었습니다. 정치인들은 이미 지들끼리 다 해먹겠다는 심보로 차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얼굴의 등장과 정권 교체를 전혀 반기지 않았죠. 젤렌스키는 당장 의회부터 장악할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의회를 장악하기 위해서는 조기 총선을 진행해야 했지만 당연히 의회 내부에서는 극심한 반발이 나왔죠. 이에 젤렌스키는 의회 해산과 함께 내각 의원들 모두에게 사퇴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런 방법으로 젤렌스키는 조기 총선을 진행할 수 있었죠. 총선은 자연스럽게 젤렌스키 측근 의원들이 압도적으로 승리했습니다. 젤렌스키는 계속해서 꽤 괜찮은 정책들을 발표했지만 생각보다 잘 되지는 않았죠. 사실 젤렌스키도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자신이 부족하다는 점을 알고 신뢰할 수 있는 정치를 하겠다는 슬로건을 내세우긴 했습니다. 그래도 미약한 수준이지만 우크라이나의 경제 성장도 기반이 마련되는 듯이 보였죠. 가장 중요한 것은 코미디언 출신 대통령이라는 타이틀이 무색할 정도로 진정성 있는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기존 기득권의 부정부패도 어느 정도 끊어냈죠. 문제는 이천이십 년 후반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전염병의 영향으로 점점 지지를 잃어가던 푸틴이 크림반도를 계속 걸고 넘어지면서 상황은 긴박하게 돌아가기 시작했죠. 이십일 년 초기부터는 러시아군이 국경지대로 배치되는 일이 다반사로 일어났고 까딱하면 전쟁이 날 판국이었습니다. 젤렌스키 역시도 전쟁에 대한 준비를 했죠. 지원 요청이나 군사 배치를 시행하긴 했지만 국민들에게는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아마 대화로 해결해보려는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많은 시민들은 젤렌스키에 대한 신뢰를 잃어가고 있었죠. 사람 자체에 대한 비판은 많지 않았지만 젤렌스키 측근이 우크라이나를 망치고 있다는 의견이 쏟아졌습니다. 무능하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죠. 기어이 전쟁이 발발하자 젤렌스키의 지지율은 정말 크게 떨어졌습니다. 젤렌스키의 재선을 원하는 사람들은 고작 이십육 퍼센트에 그쳤죠. 하지만 젤렌스키는 자신의 소신으로 이 수치를 뒤집었습니다. 전쟁이 터지면 먼저 도망가기 바빴던 지금까지의 대통령들과는 달리 젤렌스키는 도망치지 않았죠. 오히려 싸워 이기겠다는 입장을 강조하면서 미국의 피신 제안을 거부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지도자가 되겠다는 말을 책임진 것이죠. 다소 무모하기도 했지만 젤렌스키의 선택은 결과적으로 정답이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에서 젤렌스키의 지지율은 구십 퍼센트를 넘겼죠. 패배가 예견된 싸움에다가 자신의 목이 제일 먼저 날아갈 것을 아는 사람이 이런 선택을 하기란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정치적인 쇼라고 해도 목숨을 걸고 하는 쇼는 더 이상 우스운 것이 아니죠.
정말 세상에 이런 사람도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게 만드네요. 우크라이나의 선방을 기대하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코미디언에서 진정성 있는 지도자가 된 볼로디미르 젤렌스키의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